합니다. 여기서 푸사기 팀이 잡아줘야 돼요. 근데 에이스 고수님이 출전했고, 아, 근데 조팝나무 팀에서는 뭐 팀워크가 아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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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요. 초랭님, 저분 가입신청서 쓰신 분 초랭님 말 좀 해주세요. 저거 일단 잠시만요. 파란 색깔 조팝나무팀, 빨간 색깔이고요. 양팀 다 저프프고요. 그리고 일단은 현재 보겠습니다. 조팝나무 팀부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5시 진영에 위코 랜드마크 김주혁 선수고요. 1시 쪽에 보시면 아시겠죠? 빨간 색깔 위코 이지 정혜선 선수, 팀장이 나왔어요. 지금 팀장이. 아, 답답해서 내가 뛴다. 그렇죠. 팀장 나왔고요. 12시 진영에 위코 큐티, 아주 귀여운 친구. 그렇죠. 정진기 선수고요. 그리고 푸사기 팀에서는 3시 쪽에 나저그 신동희 선수고요. 그리고 7시 진영에는 위코 고수 아이디 쓰고 있는 천재영 선수. 그리고 11시 쪽에는 로드 임명호 선수가 출전합니다. 그렇죠. 6살 아주 저보다 형인데 뭐 귀엽긴 합니다. 예, 좋아요. 이거 shift tab 누르시면 됩니다. shift tab. 기웅님 반갑습니다. 빰빰 빰빰 빠바밤 빠바밤 빰빰. 와, 피아노 잘 친다. 제가 또 피아노 쳤었거든요. 5살 때. 다 까먹었어요. 7시 천재용 선수입니다. 일단 천재용 선수가 상당히 잘한다. 아, Alt tab이 아니라 Shift tab입니다. 죄송합니다. 아, Shift tab입니다. 이거 보겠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일단 근데 나동인 선수가 저번에 진짜 12시였거든요. 연습 경기 때. 아, 나동인 선수가 너무 못했거든요. 체르니 100번 아주 좋으신, 잘하시는데요, 과장님. 저도 저 5살 때 배웠었습니다. 6살 때. 한 달 배우고 그만뒀습니다. 예. 아, 너무 어려갖고 저 미래 미래 미미민가 그거 알고 있습니다. 도래 도래인가 미래 미래인가. 일단은 양 선수, 그렇죠. 일단은 양 팀 다 구발업을 해주는 것 같고요. 일단 신동희 선수가 이번에 푸사기 팀에서 바꾼 게 뭐냐면은 저그가 신동희 선수로 바뀌었거든요. 근데 팀장, 지금 푸사기 팀장은 그냥 기도하고 있어요 지금. 아, 우리 팀 이겨라 기도하고 있고 안 뛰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성큰? 아, 근데 드론이 많나요 지금? 아, 드론이 더 많네요 지금. 두 마리 더 많고. 아이고, 100개 감사합니다 워터님. 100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포인트빵 자주 해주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포인트빵으로 뭐 많이 재밌게 해주시면 되고요. 일단은 초반부터 간질간질 해주는 모습입니다. 이거 누구죠? 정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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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be! 이렇게! 못했어요. No kill! 아직까지 no kill! Probe no kill! 이렇게! No kill! Probe! 1kill, 2kill. Probe 2kill. Probe 2kill. Probe 2kill. 계속해서 오는 정진기. 1대1, 1대1. 맞다, 1대1, 1대1, 맞다, 1대1, 맞다입니다. 마세이 1대1 갑니다. 싸워야죠. Zealot 많아요, 임영훈. 아, 이러면서 zealot 한 마리 돌리는 것도 좋고요. 지금 정진기. 정진기 잘하는데요. 이러면서 정혜선 선수도 도와주러 오고, 센터 싸움. 센터에서는 빨간 색깔이 이기고 있고, 정진기! 정진기 집중! 집중의 박수를 지금. 임영훈 선수 잘 막는데요. 이러면서 11시! 11시! 집밥! 집밥! 11시 집밥! 전부 다 집밥! 집밥! 저글링 빠르게 왔고, 11시! 집밥! 막았어요. 막았는데요? 잘 막았어요. 이러면서, 파랑 색깔 지금 큰일 났어요. 아, 이러면서 여기 저글링 왈왈! 왈왈! 두 마리 왈왈! 천재영 선수 팀부 잘하는데요. 반응 좋아요. 아, 이러면서 근데 여기 막혔거든. 왜 안 때리죠? 살려는 드릴게. 내가 너 살려는 드릴게 하면서, 아, 지금, 아, 이거 김지혁 선수가 지금 투성큰인데요. 아, 이러면 지금 드론 숫자도 6마리밖에 없고, 12시 12시 비상사태 삐용 삐용. 12시 정진기 선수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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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정진기 선수 삐용 삐용. 12시 지금 공비백선 지금 계속해서 싸우는 모습이고요. 양 선수. 아, 12시 못 막는데요. 지금 12시 못 막습니다. 모카조타님 반갑습니다. 아, 모카조아님 반갑습니다. 12시 못 막아요? 잠시만요. 포토 지어지면? 잠시만요. 포토 지어지면은? 이러면서 여기 저글링 계속해서 견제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사카? 포토 완성되면 여기 저글링 계속해서 견제해주고 있고, 잠시만요. 포토 완성! 됐어요, 정진기. 포토 완성됐어요. 아직 몰라. 12시에 계속해서 병력은 가나. 여기 저글링이 두 마리가 뺐네요. 아, 이거 김지혁 선수가 지금 저글링 계속해서 견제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12시는 막아야 돼요, 지금. 12시 근데 어쨌든 지금 정혜선 선수가 수비 잘해주고 있고, 이거 저글링 계속해서 견제. 천재호 선수 probe 계속 잡힙니다. 근데 잘 막았죠. 아, 이러면서 집결지 바꿨고요, 지금. 아, 12시 지켰어요. 아, 12시 지켰으나 지금 게이트가 다 깨져 있고요. 그러면서 여기는 투성큰이기 때문에 막히고요.
지금 저글링이랑 zealot, 일단 이 zealot 여기 갑니다. 같이 싸워야죠. 빨간 색깔 저그 갑니다. 아니죠. 아직 몰라요. 아직 모르는 게 뭐냐면은 여기 지금 sunken 2개 박는 거 너무 좋아요. 지금 3개까지 박고 여기 막힌다! 그리고 여기 큰일 나거든요. 지금 그러면은 몰라요. 이거 아직 모릅니다. 진짜 몰라. 푸사기가 좋긴 하나 지금 여기가 막히면은 모릅니다. sunken 3개 심시티 좋고 갑니다. 막아요. 지금 여기 막힙니다. 이 zealot 왜 와요 지금? 막히나요? 막아주면은 파란 색깔 힘 받을 수 있어요. 힘 받을 수 있어요. 힘 받을 수 있는데 아, 못 막네요. 아, 이거 아쉽게 못 막네요. 이러면서 여기도 저그 깨주고 있으나, 아, 여기 김주혁 선수가 막아줬더라면 몰랐거든요. 아더스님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저그 두고다 지금. 아, 일단 여기도 지금 큰일 났고요. 일단 zealot이 도와주러 오는 모습에 빨간색깔 팀이고요 지금. 그렇죠. 임명훈 선수가 엄청난 zealot으로 도우러 왔고 성공했고요. 막았어요. 여기는 막았고 여긴 못 막아요. 아, 이렇게 되면은 해처리 점사. 그리고 여기도, 아, 여기는 지금 코 가지고 있고 여기는 아직까지 노코입니다. 아, 근데 12시 일단 살아났고요. 아, 이렇게 되면은 저그가 살아났어요. 아직 몰라요. 아, 이거 살았고 일단 여기 12시 막아냅니다. 아, 이거 임명훈 선수가 12시 막아내는데요. 입구 막는데요, 임명훈 선수가. 아, 이거 잠시만요. zealot 계속 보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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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혜선! 정혜선 선수, 어? 여기 드라를 타가지고 zealot이 늦게 왔어요. 어? 위험! 여기는 그냥 수비. 여기 수비하면 돼요. 아, 근데 여기가 dragoon 타가지고 빨리 정혜선 선수도 dragoon 타주면 좋거든요 지금. 아, 끄는 좋은 친구였습니다. 김주혁 선수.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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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야. 아, 이거 zealot으로 일단 정혜선 선수 혼자 밀었고요. 아, 일단 빠르게 가스통 해주고 있고 여기도, 아, 나는 아, 김주혁 선수가 지금 김주혁 선수 <laughs> 살고 싶어서 여기 마당에다가 가스 지었고, 아, 여기만 뚫어주면 모르거든요 지금?
지금 모릅니다. 아, 이거 포토 지금 완성되나요? 가자! 가자! 뚫어주면 모른다! 포토 점사해주고 있는 모습의 정혜선! 정혜선 선수 포토 점사해줘야죠, 빨리! 포토 점사의 개피! 뒤에서 또 포토 오고! 밀어줍니다! 밀었어요! 몰라, 이거. 조팝나무 진짜 잘하는데요, 팀플? 아, 여기가 지금 dragoon을 타가지고 zealot이 너무 안 나오고 있고 드론끼리 싸우고 있고 지금. 아, 나동희 선수, 신동희 선수, 아, 이거 zealot 부대가 상당하고 이러면서 11시 갑니다. 11시 위험해요 지금. 아, 이렇게 되면 뒤늦게 여기 5게이트 zealot이고요. <coughs> 아, 이걸 조팝나무 팀이 zealot으로 막 끝내는데요? 아, 노트북으로 스타 충분히 가능합니다. <clears throat> 충분히 가능합니다. 과장님 충분히 가능하고, 이러면서 지금 dragoon 빨리 가줘야 돼요. 양 선수 다 빨리 dragoon 가줘야 돼요. 일단 dragoon 빨리 가줘야 돼요. 정혜선 선수도 여기도 빨리 dragoon 가줘야 되고, 일단은 3대1이거든요. 이러면 아, 2대1이거든요. 근데 드라가 또 쌓였어요. 근데 잠시만요. <clears throat> 이게 드라 쌓인 게 지금 모릅니다. 드라 쌓였거든요 지금. 이거 천재영 선수 혼자 남아가지고 이거 상대할 수 있어요. dragoon 컨트롤만 해주면 모릅니다. 어? 어? dragoon 컨트롤 좋아요. dragoon 좋습니다. 그렇죠. 여긴 포토 깔아주고 여기는 뭐하죠? 아, 여기 근데 이거 위험한데요 지금 아직까지. 이거 진짜 아직 모릅니다. 이거 푸사기 팀. 근데 쌈 싸먹기? 쌈 싸먹기? 쌈 싸먹기? 조팝나무 팀 쌈 싸먹기! 와, 이러면서 dragoon 대기. 와, 조팝나무 팀 장난 아닌데요? 와, 이러면서 GG 나오면서 조팝나무 팀이 또다시 따냅니다.